고대 안암병원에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. 오늘 날씨가 좀 흐리면서 아주 좋아요. 아, 꽃이 아름답다. 관리를 잘하면 일단 꽃은 아름다워. 그죠? 어. 사람이나 짐승이나 나무나 관리를 잘해야 돼요. 어. 딱 이발을 잘 시키니까 예쁘잖아. 저도 이발을 하니까 멋있죠? <laughs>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이 정도 올라가는데도 가슴이 아 차고 찢어지는 것 같아요. 아유, 아, 아, 천천히. 네. 지금 이제 저, 저 공사하는 게 에스카리, 에스카레이터가 공사되면 여기에서 바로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요. 어. 저 에스카레이터 공사를 하고 있어요. 전철에서 막바로. 고대 안암병원. 신관으로 심전도실로. 아, 아우 진짜. 아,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도. 아, 아, 힘이 들어요. 아, 이 정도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요. 그죠? 아, 또 오늘 또 진료를 잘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대병원 도착했습니다.
모르고 어떻게